안녕하세요, 네네입니다. 저는 요즘 블루마린을 캐기 위해서 열심히 붉은 켄타우로스를 잡고 있는데요. 그래서 붉은 켄타우로스의 영역에 사냥하러 왔는데 파티원분들이 영상에 꼭 넣어달라는 협박, 아니 요청을 해주셔서 영상에 슬쩍 추가해봤습니다. 이렇게 길드 홍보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길드를 만들어서 구독자님들과 인사하면서 게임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오늘도 블루마린을 향해 달려보고 있는데 불캔 영역은 물약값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경험치는 350만이나 줘서 좋긴 한데 적자가 심해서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불과 어둠의 전장으로 자리를 옮겨봤는데요. 라면은 붉은 켄타우로스의 영역과 비슷하게 먹는데 여기는 신비도 없고 경험치도 최소 400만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전장에서 사냥하기로 결정. 하지만 경험치를 많이 얻고 신비를 안 낸다고 해도 라면 600개는 좀 부담스러운데요. 블루마린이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데 계속 이렇게 지출하기는 어렵겠다고 생각할 무렵 가끔씩 이런 게 나와주기도 하고 그 이후로도 청운검이나 용천검 같은 게 나와서 적자를 어느 정도 메워가면서 사냥하긴 했는데요. 사냥만 하면 줄줄 새는 물약값을 계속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자리도 그런가 하고 2층을 지원해서 사냥해봤는데요. 1시간 사냥해보니까 2층은 라면을 200개밖에 안 쓰더라고요. 라면은 100개에 16만 메소, 1층에 비해 400개를 덜 쓰니까 무려 64만 메소가 절약되는데요. 그렇다고 1층에 비해 경험치가 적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행복한 2층 사냥을 하고 있었는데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일단 저도 자연스럽게 메렌식 인사에 응했는데요. 갑자기 주문서를 주시더라고요. 가끔 구독자님들이 지나가다가 저를 보시고 인기도나 저렴한 주문서 하나씩 주시곤 하니까 큰 부담 없이 주었는데요. 아니 이렇게 비싼 주문서를? 영상 보는 시청료라고 하시는데 유튜브는 무료랍니다. 너무 비싼 거라 다시 돌려드리려고 했는데요. TT 두 글자만 남기고 사라지셨습니다. 사냥하느라 쫓아가지도 못하고 다시 가져가시라고 빈말을 보내봤지만 대차게 거절당했습니다. 나중에 만나면 꼭 돌려드릴 것을 다짐하며 다음을 기약하기로 했어요. 2층이 더 좋다는 걸 알고 있어도 2층에 자리가 없으면 1층이라도 사냥해야겠죠? 물약값 때문에 전장을 포기하기엔 경험치도 그렇고 드랍템도 그렇고 아쉬운 게 많더라고요. 다행스럽게도 어떤 파티에 들어가면 왼쪽 1층 물약값 많이 든다고 물약값을 챙겨주시는 곳도 있더라고요.
왼쪽 1층이 다른 자리에 비해 부담이 있는 자리긴 하지만 한편으로 저는 왼쪽 1층에 지원하면 대기시간 없이 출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좋은 점도 있는데요. 가끔 물약값 지원해주시는 좋은 파티도 있고 장공이나 청운검 같은 아이템도 이따금씩 나오니까 일단 블루마린을 먹을 때까지는 계속 사냥해볼 생각입니다. 다음 영상은 블루마린을 먹거나 다음 패치가 되면 가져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그리고 아까 소매넣기 하신 유저분 다음날 마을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는데요. 도망가시는 거 잡아다가 아이템을 돌려드리려고 했는데 돌려드리기는커녕 아이템을 계속 주시는 바람에 그냥 처음에 받았던 전민 60%만 받기로 했어요. 이렇게 따뜻한 마음에 너무 감사드리고 추가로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께도 감사드리고 싶더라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